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후에 후배 목사님이 운영하는 카페에 갔습니다. 사실은 카페 앞에서 토스트를 파시는 다른 목사님의 사모님을 보러 갔는데 이번 주간까지 휴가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스트는 먹지 못하고 카페에 들러서 한참 수다 떨다가 스모어 쿠키와 밀크티 사가지고 집에 와서 어머니와 함께 먹었습니다. 어머니가 맛있다고 <laughs> 하셨습니다. 새벽부터 손배티 팍팍 내면서 이런저런 훈수를 두었더니 에, 아침이 좀 허무했습니다. 오전에 은행 가서 체크카드를 한 장 발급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통장 비밀번호가 생각이 나지 않아서 조금 당황했습니다. 잘못된 비밀번호를 두 번 눌렀고요. 세 번째 제대로 된 비밀번호를 눌렀습니다. 통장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는 것도 치매의 초기 증상이라고 하는데 뭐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요? 어, 오후에 후배 목사님 한 분이 교회에 방문해서 한참 동안 이야기하다 돌아갔습니다. 코로나 속에서도 참 성실하게 목회하시는 목사님입니다. 코로나로 힘든 중에도 교우들 정말 잘 챙기고요. 어, 지역의 어려운 분들에게 반찬 나눔도 쉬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시던, 하시는 그런 목사님입니다. 얼굴에는 항상 웃음이 머물러 있고요. 목소리 톤이 좀 높습니다. 목소리가 하이톤인데 근데 그 목소리가 듣는 사람을 아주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목소리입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막막해 하는 것 같았습니다. 뭐 코로나 상황이 오래되고 어, 이렇게 오래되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기분이 있었나 봅니다. 뭐 제 상태도 별로 다르지 않기 때문에 서로 하소연하면서 힘을 얻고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저녁 무렵에는요, 집사님 한 분이 커피와 쿠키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와서 한참 동안 제 말생, 저의 말상대 해주다가 돌아갔습니다. 저녁에 큰아이가 삼각김밥 사가지고 교회에 왔고요. 어, 뭐 제 저녁거리입니다. 어, 저는 그거를 잘 먹었습니다. 큰아이는 교회에서 이것저것 자기 하, 해야 될 일들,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저는 사무실에서 제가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요, 조카 며느리가 임신했다는 <laughs> 소식을 들었습니다. 십 개월 후면은 저도 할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느낌이 싫지 않고 어, 임신한 조카와 조카 며느리를 위한 축복이 제 속에서 아주 마구마구 쏟아져 나옵니다. 기쁜 마음에 온라인으로 아주 약간의 축의금을 보냈는데 제 마음 같아서는 대출이라도 받아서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꽤 여러 사람을 만났고 말도 아주 많이 했습니다. 사람을 만나서 눈을 마주치고 이런저런 잡다한 이야기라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힘이 납니다. 사람은 사람을 통해서 시험에 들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역시 사람은 사람을 통해서 힘을 얻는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함께한 사람들에게서 저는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저에게는 참 신나고 좋은 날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과 오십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에서는요, 다섯 나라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어제 우리가 본 말씀에서는 세 나라, 애굽과 블레셋과 모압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었잖아요. 오늘 사십구 장에서는 다섯 나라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암몬의 심판과 회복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암몬의 교만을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원래 이 모압과 암몬은 항상 함께 나오잖아요. 이 모압처럼 암몬도 자신들의 비옥한 골짜기와 많은 제사, 재물, 많은 재물을 의지하면서 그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모압이 그모스라는 우상을 섬긴 것처럼 암몬은 말감이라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 말감은요, 다른 성경에서는 밀곰이라고도 부르고 또 몰렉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말감, 밀곰, 몰렉, 이거 뭐 대부분 이건, 이거는 모두 같은 신을 말을 하는 것인데, 이 말감은요, 특히 자기 자녀들을 제물로 바치게 하는 아주 더러운 우상이었습니다. 암몬이 이런 우상을 섬긴 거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방에서 대적을 보내서 암몬을 치실 것이고, 그때 그들이 섬기는 우상인 이 말감이나 또 그들이 자랑하던 제물은 아무런 힘도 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암몬의 교만과 악행에 대해서 이렇게 심판하실 것이지만, 그러나 암몬의 회복에 대해서도 약속을 하십니다.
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요, 유명한 에돔에 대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에돔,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은 룻의 후손이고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잖아요. 이 에돔, 에서의 후손인 에돔에 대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에돔은 지리적으로 산악과 동굴로 이루어진 아주, 아주 열악한 곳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 에돔은 그렇게 열악한 지리적인 환경을 요새로 삼아서 오히려 번영을 누렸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돔도요, 교만해졌습니다. 오바댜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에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에돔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에돔이 이랬다는 것이에요. 에돔은 자기들이 사는 곳에서 아무도 자신들을 끌어내릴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돔을 그들이 사는 곳으로부터 땅으로 끌어내리시겠다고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때 그들의 지혜, 그들의 견고한 요새, 이런 것들은 모두 무용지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요, 다메섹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다메섹, 아, 이스라엘의 한참 북쪽에 있는 나라예요. 어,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 다메섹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메섹을 심판하실 때 장정들은 거리에 엎드려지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다메섹의 성병과 궁전, 성벽과 궁전은 불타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요, 게달과 하솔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게달과, 게달과 하솔은 이스라엘 동쪽에 살던, 어, 동방의 유목 민족이었습니다. 어, 이 게달과 하솔은요, 유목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특징이 어땠냐면은 성문도 없고 성벽도 없이 거처를 옮겨 다니면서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특별한 성문도 성벽도 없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살았다는 것이에요. 이런 유목 생활이 이들을 안일하게 만든 것입니다. 특히 게달과 하솔은요, 유목과 더불어서 여행자들 그리고 변방의 마을들을 약탈해 가면서 부를 축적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게달과 하솔을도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약탈로 살았던 자들을 약탈로 갚으시고 위협하면서 강포를 행하던 자들을 위협하면서 공포에 떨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삼십사 절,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요, 엘람에 대한, 엘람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엘람의 군사력은요, 궁병, 궁, 활 쏘는 군대, 이 궁병들에게서 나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늘 사방에서 바람을 몰고 오시겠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활을 쏘아서 그 활을, 활, 활을 쏘아서 전쟁하는 나라인데 하늘에서 바람이 심하게 불게 하시니까는 그 활이 무용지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방에서 바람을 몰고 와서 그들의 활을 무력하게 만들고 그들을 사방 나라로 흩어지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엘람의 자신의 보좌를 놓으실 것이라고도 하십니다. 여러분, 강한 군대는요, 영원한 안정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강한 군대는요, 사람들을 교만하게 해서 그 강한 군대 때문에 멸망하게 되는 일들이 성경에는 더 많이 있습니다. 엘람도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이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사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다섯 나라, 그러니까는 암몬, 암몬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에돔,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다메섹, 다메섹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게달과 하솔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엘람의 심판까지 다섯 나라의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오십 장, 오십일 장인데요. 오늘은 뭐 오십 장까지 읽습니다만은 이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드디어 바벨론, 바벨론의 몰락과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몰락과 함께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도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몰락하고 이스라엘은 회복될 것을 이야기하는 말씀이 오십 장, 오십일 장 말씀입니다. 어, 한때 온 세상의 망치로 쓰임받던, 그러니까 이 성경에는 이런 은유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재미난 표현들이. 근데 이 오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바벨론을 온 세상의 망치라고 표현을 했어요. 망치로 이렇게 막 뭐 부시고 두드려 패고 <laughs> 망치로 두드려 패면 큰일 납니다만은 뭐 그런 거를 상징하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온 세상의 망치로 쓰임받던 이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돌처럼 강 속에 가라앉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이 유다와 주변 나라들의 악을 제거하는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의 손에 들린 징벌의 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주변의 나라들을 징벌해가는 그 과정에서 아주 무자비하고 포악하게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이런 무자비함, 포악함에 대해서 심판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유다와 주변 나라들의 무자비했던 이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요새와 성벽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이 농사조차 짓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열국 위에 군림하던 바벨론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사자 앞에 선 양처럼 맥이 풀리고 말 것입니다. 점쟁이는 승리를 예언하고 용사와 용병들은 더없이 믿음직스럽고 많은 보물은 든든한 미래를 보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은 아주 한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고 추구하고 갖고 싶어하는 것들, 든든한 지위와 많은 재물, 장밋빛 미래에 대한 소망, 여러분, 이런 것들, 우리가 믿고 의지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이 아니에요. 이것들은 언제든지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로운 처소, 그리고 우리의 의로우신 소망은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우리를 지탱해 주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과 오십 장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과 오십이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제일 마지막 끝장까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셨고 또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망치와 같다. 또 하나님의 손에 들린 칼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유다도 심판하고 애굽도 심판하고 블레셋도 심판하고 모압과 암몬도 심판하고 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그렇게 이용하신 거예요. 들어서 사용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 바벨론도 심판하시는 걸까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수행했는데 그런 바벨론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바벨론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심판만 한 거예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지, 왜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시고 주변의 나라들을 심판하시는지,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신지, 이런 것은 하나도 대변하지 못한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을 노력하고 즐기면서 즐거워하면서 교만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망치고 칼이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었던 것인데 자기가 힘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힘이 있어서 유다도 망하게 하고 애굽도 망하게 하고 블레셋도 망하게 하고 모압과 암몬, 다메섹 이런 모든 나라들을 다 망하게 한다. 자기들이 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은 대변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기들이 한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면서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히려 더욱더 아프게 한 것입니다. 결국 바벨론은 하나님의 일을 수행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 욕심을 채우기에만 급급했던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바벨론을 심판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맡기셨을 때는 그것을 맡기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돈을 맡기기도 하시고 지위를 맡기기도 하시고 뭐 또 다른 어떤 것을 맡기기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다 그렇게 맡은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목사에게는요, 큰 교회를 맡기시고요. 어떤 목사에게는 작은 교회를 맡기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롭고 건강한 자녀를 맡기셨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미련하고 병약한 자녀를 맡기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든지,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맡기신 이유가 있고 우리는 그 이유에 맞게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잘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사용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었, 무엇입니까? 바벨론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온 근동 다 점령하고 모든 나라를 멸망시킬 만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건 자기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변 나라를 심판하, 심판하는 그 도구로서의 역할을 한 것이 아니라 교만했던 거죠. 그 바벨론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